<laughs>
응?
백업이 나서야 할 때인가?
뭐지 이 무전은? 칸나 반장, 백업팀을 편성해두었던 겁니까? 칸나 반장에게 이런 준비성이? 뭐지 이 무전은?
백업이요? 그, 그럴 리가요. 시장님 구출을 위해서 행정반을 제외하고 전 병력을 다 데리고 왔습니다만.
<laughs> 내가 누군지는 중요하지 않아. 난 그냥 지나가던 검은 그림자의 스나이퍼라고만 해두지.
누군가에게 도청당하고 있었나? 통신이 노출됐어?
실황 중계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지. 기회가 올 때만을 기다리면서 말이야. <laughs>
당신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우릴 지금 도울 수 있다는 겁니까?
한 방이다. 알겠나? 무통장 계좌로 입금할 준비나 하라고. <laughs>
무, 무슨... 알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
으, 무슨 소리야 이건?
격발 소리가 이제야 탄환을 따라잡은 거예요. 모나티엄에서 발사한 총으로 이걸 맞춘 건가? 이런 실력자가 모나티엄에 있었다고? 모나티엄에서
그런 게 가능한 겁니까? 이 거리에서 맞춘다고요?
그건 저도 잘...
<laughs> 잘 보았겠지? 무통장 계좌번호는 육육육 다시 육.
노출된 무전 주파수 교체하겠습니다.
그래요. 어차피 다 해결됐으니 입금할 필요도 없습니다. 사격 능력에 비해 협상 능력은 형편없는 자군요. 그래요. 어차피
야, 잠깐만! 기다리! 야!